다 함께 찬송가 302장 302장 부르시면서 새벽 예배를 시작합니다. 302장입니다. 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는 저 큰 바다보다 깊다. 너 곧 탈출을 끌어 깊은 데로 저 한가운데 가보라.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왜 너 인생은 언제나 거기서 저 큰 바다 물결 보고 그림 모르는 깊은 바다 속에 한번 헤아려 안 보나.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많은 사람이 얕은 물가에서 저 큰 바다 가려다가 찰싹거리는 작은 파도 보고 마음 약하여 못가네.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자복하거라 이제 복하거라 저 큰 은혜 바다 향해. 자고 내 노를 저 깊은 데로 가라 망망한 바다로. 언덕을 가서 장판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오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여호수아서 20장 5절에서 6절입니다. 여호수아서 20장 5절에서 6절입니다. 5절에서 6절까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피해 보복자가 그의 뒤를 따라온다 할지라도 그들은 그 살인자를 그의 손에 내주지 말지니 이는 본래 미워함이 없이 부지 중에 그의 이웃을 죽였음이라. 그 살인자는 회중 앞에 서서 재판을 받기까지 또는 그 당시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성읍에 거주하다가 그 후에 살인자는 그 성읍 곧 자기가 도망하여 나온 자기 성읍 자기 집으로 돌아갈지니라 하시니라.
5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피해 보복자가 그의 뒤를 따라온다 할지라도 그들은 그 살인자를 그의 손에 내주지 말지니 이는 본래 미워함이 없이 부지 중에 그의 이웃을 죽였음이니라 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부지 중에 실수로 살인한 자를 죽이려는 피해 보복자와 그를 보호하려는 하나님의 대조적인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사람은 겉으로 드러난 결과를 중요시하는 반면 하나님은 그 사건의 내면, 즉 동기를 중요시함을 알게 됩니다.
자기와 가까운 사람이 다른 사람으로 인해 죽었다는 결과만을 보고 살인자를 죽이려는 그런 피해 보복자와 살인할 생각이나 의지가 전혀 없는 상태에서 실수로 다른 사람을 죽인 죄인의 그 참모습을 보고 그를 보호하시려는 하나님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듯 기독교는 결과보다 동기를 더욱 중요시하는 종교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하나님께서 사물이라든지 사건을 보는 기준이 되기 때문입니다. 사회 속에서 살아가는 인간은 언제나 다른 사람들에 대하여 살아갑니다. 다른 사람들 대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리고 상대방을 보고는 자기 나름대로 판단을 합니다. 그런데 인간은 사물을 볼 때 그 제한된 부분만을 관찰하기 때문에 주로 눈에 보이는 외모라든지 환경, 각 사람의 재능을 기준으로 해서 판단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판단은 인간의 내면을 보지 못한 상태에서 이루어진 것으로서 정확하지가 못한 겁니다. 그러므로 적지 않은 경우 그릇 판단하여서 다툼과 분쟁이 생기고 대인관계에서 신뢰가 조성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마태복음 12장 43절에서 44절을 보면 예수님 말씀 중에서 가난한 과부의 두 렙돈의 헌금과 많은 액수를 드린 부자의 헌금에 대한 평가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헌금함에 돈을 많이 넣은 부자를 가난한 과부보다 더 높게 평가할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풍족한 가운데 일부를 바친 부자의 손을 들어주기보다는 어려운 가운데에서 자신의 전부를 드린 과부가 드린 두 렙돈의 헌금을 더 기뻐하셨습니다. 이렇듯 하나님은 결과보다 동기를 더 중요시 여기십니다. 세례 요한은 당시 많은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받던 바리새인들을 향하여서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엄히 꾸짖었습니다. 왜냐하면 바리새인들은 자신들이 의롭게 산다라고 그렇게 떠벌렸지만 실제 그들의 내면은 온갖 죄악으로 가득 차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배척하고 사사건건 시비를 걸고 방해를 했던 겁니다.
말라기 1장 12절에서 14절을 보면 당시 백성들이 성전에 나와서 드리는 제사를 하나님께서 번거롭게 여기신다 하였을 뿐만 아니라 토색한 물건과 저는 것과 병든 동물로 하나님께 제사드리기까지 하는 행위를 엄히 꾸짖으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불순한 동기를 보시고 저주를 선포하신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무슨 일을 할 때 온갖 불법을 저지르고서도 결과가 좋으면 된다라는 그런 식은 혹 아니었습니까? 이러한 사고방식의 사람들로 인하여서 우리의 교회와 사회가 병들고 있는 겁니다. 결과만 좋으면 그간의 모든 잘못도 합리화되기에 많은 사람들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목적을 이루려고 하고 그 과정에서 온갖 부조리와 그렇게 병폐까지 발생을 하는 겁니다. 내면을 중요시하는 하나님을 생각할 때 지금 이대로의 모습으로 살아도 되는지 우리가 냉철하게 판단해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겉으로 드러난 모습보다는 그 사람의 마음을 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에게 있는 형식주의, 의식주의를 제거하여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생활을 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6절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도피성을 택정하여 부지 중에 살인한 자를 그리로 동행하게 하되 그 살인자가 회중 앞에서 재판을 받기까지나 혹은 당시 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성읍에 거하게 하라 했습니다. 즉 부지 중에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가 재판을 받아서 과실을 인정받게 되면 그 시대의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주거를 도피성으로 제한하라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부지 중에 살인한 자의 주거를 도피성으로 제한하신 이유는 물론 그를 쫓는 피해 보복자로부터 그의 생명을 보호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는 또 다른 이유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것은 부지 중에 살인한 자의 거주를 그렇게 도피성으로 제한함으로써 그로 하여금 자신의 죄를 뉘우치고 근신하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도피성은 단지 긍휼을 위한 장소일 뿐만 아니라 공의의 장소이기도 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느 날 갑자기 주거가 도피성으로 제한되게 된다는 것이 그 부지 중에 살인자에게 얼마나 고통스러운 일이었겠습니까? 갑자기 그렇게 도망쳐 오느라 가족들과 마지막 인사도 나눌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돌아온 도피성에서 제사장이 죽을 때까지 10년이 될지 20년이 될지 모르는 그 기간을 한정없이 기다리며 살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힘겨운 일이었겠습니까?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 생각해보면 비록 과실에 의한 것이라고 하지만 억울하게 죽은 사람의 가족의 입장에서 보면 살인한 자가 아무런 제약도 없이 활보하는 것은 참기 어려운 일이기도 합니다. 그런 이유로 하나님은 살인자의 주거를 그렇게 도피성으로 제한함으로써 살인자로 하여금 그렇게 근심토록 하신 겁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이러한 도피성 제도에 나타난 정신을 마음속에 새겨서 언제나 실수를 범하지 않도록 신중하고 지혜롭게 행동을 하되 혹 실수를 범했을 때에는 그 실수에 대해 반드시 책임을 지고 그와 같은 실수를 다시 반복하지 않게 할 뿐만 아니라 자신의 실수로 인해 피해를 입은 사람에게 속죄하며 철저하게 근심해야 하겠습니다. 결코 실수였다고 핑계를 대며 그 실수에 대한 책임을 모면하려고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그렇게 핑계를 대며 책임을 모면하기만 급급해한다면 우린 결코 그 실수를 범하게 된 우리의 근본적인 문제를 고칠 수가 없을 것이고, 따라서 또 다른 실수를 피할 수 없게 되는 것은 물론 자신에 의하여서 피해를 입은 사람의 보복을 피하지 못하고 나아가서는 사람들에게 지탄을 면치 못할 것입니다. 우리가 범한 실수에 대해 기꺼이 책임을 지려고 할 뿐만 아니라 그 실수를 철저히 반성하고 근신함으로 실수의 굴레에서 벗어나는 자들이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시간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우리 하나님께서는 저희들의 내면을 중요시 여긴다 하셨습니다. 저희들이 살아가고 있는 지금 이 모습이 이대로 살아도 되는지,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만족해 하실 만한, 기뻐하실 만한 삶을 살고 있는지를 냉철하게 판단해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저희들 그저 형식과 의식주의에 빠지지 아니하고 진정으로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저희들은 부족하기에 연약하기에 실수를 할 수밖에 없는 존재들이라 하지만 그 실수에 대해서 기꺼이 책임을 질 수 있는 저희들 되기를 원합니다. 철저히 반성하고 근신함으로 인하여서 다시금 그 실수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께 늘 감사하며 특별히 우리가 감사할 특별한 이유가 없어 보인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감사할 이유가 된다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이 감사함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크고 작은 모든 것들 주님을 위하여 우리가 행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가정들과 함께 하여 주시며 우리 하나님께서 맺어주신 이 가정이 아버지 하나님 보시기에 부족함이 없는 믿음의 가정으로 견고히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가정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어려운 가운데서도 믿음의 가정으로서의 삶을 살아가기를 결단하며 살아가고 있는 가정들에게 복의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가정이므로 늘 기쁨과 평안과 간증거리가 차고 넘치는 가정들 되게 하여 주시고 어떤 어려움과 힘든 상황 속에서도 우리 하나님 함께 하심으로 능히 이겨낼 수 있는 귀하고 복된 가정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 제목들 가운데 응답하여 주시며 필요를 채워주시고 수많은 가정들 가운데 본이 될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그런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가정들이 우리 가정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 가지 크고 작은 질병으로 고통 가운데 있는 영혼들이 있습니다. 영적인 나약함으로 인하여 하나님과 멀리 떨어져 있는 영혼들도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우리 하나님의 크고 높으신 사랑으로 넓으신 사랑으로 이들을 안아주셔서 영과 육이 온전히 회복이 되는 놀라운 역사를 우리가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큰 능력을 믿는 가운데에 아버지 하나님 깨끗이 치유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영과 육의 강건함이 나를 위함이 아닌 하나님을 위하여 더욱더 쓰임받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늘 이 교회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사명을 감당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조금이라도 조금씩이라도 한 걸음 한 걸음 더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주님과 가까워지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성도들 함께 기도하는 가운데에, 우리 성도들 함께 다시금 믿음으로 결단하는 가운데에 귀한 사명 감당케 하여 주시고, 우리 성도들이 같은 말을 하고 같은 뜻을 품고 우리 하나님을 향한 같은 믿음을 가지고 하나가 되어서 부족함이 없는 교회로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 교회를 성령께서 친히 인도하여 주셔서 주님이 원하시는 올바른 길로 방향으로 나아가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은 순종하며 충성을 다하며 귀한 뜻을 받들어 사명 감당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이를 통하여 회복을 넘어 부흥의 시대를 열어가는 귀하고 복된 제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교회가 진정한 구원의 방주로서의 역할을 감당하기 위하여 빈자리들이 채워지게 하여 주시고, 이 지역 일대를 복음화하고 구원하는 데에 부족함이 없이 사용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다음 세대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날 아버지 하나님, 다음 세대들이 아버지 하나님 복음화율이 아버지 너무나도 현저하게 떨어지고 있는 실정입니다. 많은 교회의 교육부서들이 문을 닫고 있고, 아버지 하나님 교육부서가 없어짐으로 말미암아 다음 세대의 소망을 보지 못하는 교회들이 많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그만큼 다음 세대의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가정들, 믿음의 세대들이 아버지 세워지기가 너무나도 어렵고 힘든 열악한 가운데 있는데, 우리 교회가 다음 세대의 부흥을 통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다음 세대에도 더 더 뜨겁게 신앙생활하고 하나님을 위하여 쓰임받을 수 있는 교회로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어린 생명들, 젊은 영혼들이 이 교회를 통하여 구원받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가운데에 하나님을 평생 의지하고 하나님의 뜻하신 바 가운데 살아가기 결단한 영혼들이 이 교회를 통하여 많이 배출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인재들이 배출되어서 이 교회뿐만 아니라 이 지역뿐만 아니라 이 나라와 민족 세계를 위하여 복음으로 귀하게 쓰임받는 영혼들이 아버지 하나님 이 교회를 통하여 많이 배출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다음 세대를 위하여 더 기도하고 더 노력하고 더 투자하고 더 열심을 다하는 교회가 되어서 이 시대뿐만 아니라 다음 세대는 더욱더 큰 부흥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 들고 나온 교우들이 있습니다. 부르짖으며 기도할 때에 모두가 다 응답받고 돌아가는 역사 있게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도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승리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